아 진짜
신영 씨인 줄 알았어 순간.
김신영?
야.
김신영이라고 맞았나?
듣도 보도 못한 캐릭터야.
죄송합니다.
내가 김신영이라고 내가?
깎아먹는 스타일이네.
내가 전현무까지는 얘기 들어봤는데 김신영 진짜.
조, 조곤조곤 말 실수하는 스타일이구나.
김숙도 팬이
아니 너무 긴 너무 너무 긴장해가지고.
김신영 아니.
아, 더워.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기다.
더워, 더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약간 호수라면 빨리 친해지지.
그렇지, 그렇지. 이 재현 씨가 이렇게 악역을 원래 많이 해다가 좀 무거운 면이 있는 줄 알았어요, 나는. 잘 네, 세상 가볍기가.
가볍기가 그지 없는데. 깃털인데 깃털 그냥.
어.
제가 얘기했잖아. 어, 되게 잘해. 얘는 되게 잘해.
친한 사람들하고 있으면 쉬지가 않아요.
어, 잘하는데.
아니 근데 가시가 인생곡이시라고 되게 자주 부르신다.
야, 그거 우리가 챙겨줘야 되는데.
아 그래?
아, 완전 완전 팬이고.
아, 고맙습니다.
아, 팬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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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가시. 예.
네.
저는 대준이 완전히 팬이고. 예.
형들의 대준이도 있고.
기분 좋을 때만 그 안 좋을 때만.
안 좋을 때.
예. 안 좋을 때만. 예. 안 좋을 때만.
또 다니면 실수하네, 얘가 지금.
굉장히 잦으셔가지고.
아니 아니. 예.
어. 그러면은 아니 그 가시를 그 부분만 한번 살짝 해보자 한번.
예, 가시를 제가요?
한 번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에 파고드는 내 안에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아, 노래를 잘한다.
이분은 재윤 씨 뮤지컬 하셨죠?
어? 예.
어, 이 발성이 뮤지컬, 어, 뮤지컬
발성이 뮤지컬.
아, 진짜요?
알아? 아세요?
예, 듣자마자 바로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게 어떻게 달라? 뮤지컬은?
아, 약간 창법이 뮤직, 아, 사실 그냥 한번. <laughs> 아, 사실 그냥 한번.
찍었는데 맞은 거니?
잘.